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12장 12절에서 20절까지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이 솔로몬이 살아있을 때 솔로몬의 신하였던 이 여로보암한테 아히야가 한 예언이 성취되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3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왔으니 이는 왕이 명하여 이르기를 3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리라 하였음이라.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세 노인의 교도를 버리고
소년의 가르침을 좇아 저에게 고하여 가로되 내 부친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부친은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였으나 나는 전갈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고한 말씀을 응하게 하심이더라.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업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르호보암이 그 왕이 되었더라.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아도니람을 보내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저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날까지 이르렀더라.
우리 20절 합독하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여로보암에 돌아왔다 함을 듣고 보내어 저를 공회로 청하여다가 온 이스라엘의 왕을 삼았으니 유다 지파 외에는 다윗의 집을 쫓는 자가 없음이니라. 아멘. 예, 이 말씀은 솔로몬 시대에 여기에 나와 있는 아히야라고 하는 선지자가 예루살렘 들판에서 이 여로보암을 만나서 한 얘기입니다.
여로보암은 그 솔로몬 시대에 솔로몬의 신하고 장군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루살렘 성벽을 건축하고 할 때에 정말로 성실하게 충성을 다하는 것을 보고 이 솔로몬이 자기 신하로 삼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 신하로서 신하로 있을 때 이제 에브라임 족속의 수장으로 맡겨놨거든요. 요새로 말하면 이런 겁니다. 쉽게 말하면 한 나라를 이렇게 다스리다가 보면 뭐 경기도지사, 뭐 충청도지사, 뭐 이런 한 지역을 관리하는 도지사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12지파가 있으니까 그 12지파를 다스리는 그 지도자들이 있습니다. 족장들이 있습니다. 지파의 족장들이 있는데 이 에브라임 지파, 이 여로보암이 에브라임 지파 소속이니까 그 에브라임을 다스리게 합니다. 쉽게 말하면 예를 들면 뭐라 그럴까, 에브라임 지파인데 베냐민 지파가 와서 다스리면 말 잘 안 듣잖아요. 자기들 지파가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요새도 보면 이런 얘기, 요새도 보면 정치하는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뭐냐면 이제 선거하러 가면, 아, 내가 여기 초등학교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이사 가가지고 중학교 저쪽에 예를 들면 대구에서 초등학교 나오고, 그 다음에 충청도에서 중학교 <laughs> 나오고 경기도에서 고등학교 나왔고 하면, 아, 자기가 선거 나갈 때는 아, 내가 경기도에서 고등학교 나왔습니다. 또 우리 엄마가 어디 출신, 전부 다 이 연고지를 따지잖아요. 얘기하잖아요. 그게 뭐냐면 친숙하다 이 말이었거든요. 나는 당신들과 하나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같은 지파 족속이 나와야 그 말을 듣지 다른 사람이 나오면 말 잘 안 듣는단 말이죠. 예를 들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역대 최초로, 거의 최초죠, 그죠? 뭐냐면 우리 이명박 대통령 당시에 이 관광부 장관을 이렇게 세울 때 그 뭐 이한우 씨인가요? 그분이 세워졌잖아요. 그 독일 사람인데 한국 국적을 취해서 이렇게 했잖아요. 예, 그런 경우에도 사람들은 조금 거부하는 걸 이렇게 되면, 아이, 뭐 우리나라 사람 전체 해야지 왜 그 사람을 하는 이런 식으로 하는 것처럼. 그래서 이 여로보암을 이 에브라임 지파의 수장으로 이렇게 해놨었어요. 그래서 이제 수장으로 했는데 그가 예루살렘에서 공사를 다 끝내고 이제 자기 이 에브라임 지파로 돌아갈 때에 들판에서, 예루살렘 들판에서 이 아히야 선지자를 만납니다. 아히야 선지자가 이 여로보암을 만나러 오죠. 그래서 새 옷을 입고 옵니다. 그 당시에 옛날에 정말 어느 시대든지 간에 새 옷은 좋잖아요. 이 새 옷을 입고 이 아히야 선지자가 새 옷을 입고 와가지고는 그 예루살렘 들판에서 만납니다. 그래가지고 그 만나가지고는 자기 옷을 손으로 찢습니다. 팔도 찢어내고 뭐 이렇게 다 찢어가지고 12등분을 만듭니다. 이스라엘 지파가 12지파잖아요. 그죠? 12등분을 만듭니다. 그리고는 네가 선택해라 그러지도 아니하고 이 선지자가, 아히야 선지자가 이 옷 찢은 거 10개를 둘둘둘둘 말아가지고 이거 너 가져라. 그걸 지어줍니다. 그냥 지어줍니다. 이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 여로보암에게 10지파를 그냥 주겠다 이 말입니다. 내가 취하고 뭐 싸우고 뭐 이거 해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하나님이 지어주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잡아가지고 그에게 주면서 말합니다. 내가 저 솔로몬의 것을 12지파 중에서 10지파를 취해서 너에게 주겠다 하고 그 약속을 해줍니다. 하나님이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랬더니 그것을 이제 누가 알았어요? 솔로몬이 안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이 알고 이 여로보암을 죽이려고 합니다. 이 여로보암을 죽이려고 하니까 여로보암이 이제는 이 에브라임 지파의 족속에서 도망을 갑니다. 이제 살기 위해서는 도망을 가야죠, 그죠? 그래가지고 애굽으로 도망을 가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죽을 때까지 거기 있는데 솔로몬이 죽었다라는 소리를 듣고 이스라엘 족장들이 그를 이제 이스라엘 땅으로 데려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되어진 이유가 뭐냐면 솔로몬이 살아있을 때 이렇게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을 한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첫째, 우상숭배였습니다. 모압과 암몬과 이 밀곰과 그다음 이런 신들을 섬겨 우상숭배를 하는 거예요. 첫째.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하나님은 레위기 그러잖아요. 이방 여인들을 데려오지도 말고 내 딸을 이방 사람들에게 주지도 말고 믿음을 딱 지켜라 그랬는데 이 솔로몬은 이방 여인들을 사랑했다. 이스라엘 여인을 사랑한 게 아니고 이방 여인을 사랑했다. 그래서 700명의 왕비를 두고 첩을 300명을 두고 그래서 그 왕비들이 섬기던 신들을 신당을 다 세워줬더라. 네, 이런 이 세 가지 사건의 문제로 인해 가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다는, 세 번째로는 다윗의 길을 버렸더라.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다윗이 주님 섬겼던 것처럼 너도 그렇게 다윗처럼 주님을 섬겨라. 그러면 내가 너를 축복해 주겠다. 그런데 이걸 버렸단 말이에요. 이 세 가지를 버림으로, 이 세 가지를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 여로보암에게 하셨어요. 그리고 하신 말씀이 솔로몬에게는 <clears throat> 너 아비 다윗이 믿음으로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다윗을 위해서 첫째, 솔로몬 너가 살아있을 때는 내가 그렇게 하지 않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다음에 첫째는 네가 살아있을 때는 그렇게 하지 않고 네 아들 때 후손 때에 가서 그렇게 하겠다라고 하나님이 첫 번째 그렇게 솔로몬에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뭐라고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에게 첫 번째는 네 살아있을 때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두 번째로는 네가 이것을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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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잖냐. 하나님이 한 번이 아니고 두 번씩이나 나타나서 그렇게 말씀하셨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너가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다. 하나님 말씀을 버리면 우리가 다 버림을 당하게 되어 있어요. 사울도 그러거든요. 사무엘 선지자가 사울에게 와서 하는 얘기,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뭐하였으므로? 버렸으므로 나도 하나님도 당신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나이다. 그래서 당신의 왕위를 빼앗아서 다윗에게 줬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세 번째로는 솔로몬이 버린 거예요. 그냥 우상숭배만 한 게 아니고 그 다음에 다윗의 길을 안 간 것만 뿐만 아니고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도 버렸다. 그래서 이 아히야 선지자가 여로보암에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고 그 말씀대로 오늘 그대로 이루어져 가지고 오늘 여기에 본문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17절을 한번 보세요. 17절. 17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러나 유다 성읍들에 사는 유다 성읍, 그러니까 유다 성읍이라고 하면 유다 지파란 말이에요. 유다 성읍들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르호보암이 그 왕이 되었더라. 그러니까 유다 지파들만 르호보암을 왕으로 섬겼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20절에 보면 온 이스라엘이 유다 지파 이외에 모든 지파, 그 유다 지파 외에 모든 지파는 10지파를 얘기하는 거예요. 12지파인데 10지파 무슨 한 지파는 베냐민 지파는 이 예루살렘을 위해서 준비되어진 지파예요. 그래서 이 베냐민 지파가 빼고 10지파 온 이스라엘이 여로보암에게 돌아왔다 함을 듣고 저를 공회로 청하여다가 온 이스라엘의 왕을 삼았으니 유다 지파 외에는 다윗의 집을 쫓는 자가 없느니라. 그래서 이스라엘 전체가 10지파가 이제 여로보암을 쫓아간단 말이에요. 여로보암. 그래서 이 아히야 선지자가 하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살아갈 때 보세요. 우리는 성경을 신앙생활하면서 오늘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신앙생활하면서 똑같이 살아가요. 어떻게 살아가냐면 이 성경을 보면서 그랬구나. 다윗이 그렇게 살았네. 솔로몬이 그렇게 살았네. 여로보암이 그렇게 살았네. 르호보암이 그렇게, 이거 지식으로만 가져가요. 거기서 핵심적인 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면 난리 난다는 것인데, 사울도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더니 난리 났고, 솔로몬도 하나님 말씀을 버렸으니 난리 났고, 그 다음에 이번에 여기 열 지파의 왕이 된 여로보암 있잖아요. 그죠? 이 여로보암도 나중에 또 하나님의 말씀을 버려요. 그래서 또 난리 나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볼 때, 자 보세요. 솔로몬 시대를 이렇게 볼 때는 사울 시대는 벌써 역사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사울 볼 때는 아, 그 역사구나. 아, 그랬구나. 그걸로 끝나면 솔로몬도 지금 난리 난 거예요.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우리 자신을 내려놓고 그 말씀을 쫓아가고 따라갈 수 있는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을 쫓아가고 따라가면 살지만 하나님 말씀을 쫓아가지 않고 따라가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가 없다 이 말이죠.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입니다. 그런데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울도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 가지고 그에게 말씀을 전했거든요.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하나님도 당신을 버린다. 그러면 사울이 뭐라 그래야 돼요? 그 앞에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잖아요. 다윗처럼. 다윗은 하나님의 무릎을 꿇고 밤새도록 통곡하며 기도하잖아요. 회개하잖아요. 그러면 사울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면서 하나님 나 한번 살려달라고, 어떻게 하면 이것을 잘못된 것을 회복할 수 있겠냐고 회개를 해야 되는데 사울이 회개를 하지 않습니다. 솔로몬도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너가 쉽게 말하면 아히야 선지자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두 번씩이나 나타나서 말씀하신 것이 너가 우상숭배를 하고 모압과 암몬과 이 밀곰부터 시작해서 우상숭배를 하고 이방 여인들을 사랑하지 말라. 근데 한두 명도 아니고 700명의 왕비를 두고 300명의 후궁들을 두면서 첩을 두면서 그것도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도 아니고 이방 여인들을 그렇게 사랑하고, 세 번째로는 그 다음에는 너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 버렸다.
그렇게 하면 그가 무릎을 꿇어야 되잖아요. 솔로몬이. 하나님은 정말 잘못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에스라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1차 포로로 돌아와가지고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고 그러는데 그 에스라 선지자와 함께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같이 살던 30년, 50년, 70년을 살던 자기 아내들과 또 그렇게 살던 딸들을 다시 다 회복시키면서 회개하면서 말씀으로 돌아올 때 하나님의 축복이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성전도 건축하고 예루살렘으로도 돌아오고 예루살렘에 돌아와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그렇게 일을 해나가고 했단 말이에요. 이게 뭐냐면 회개거든요. 그런데 솔로몬이 그런 회개를 하나님 어떻게 하게 되면 되겠습니까? 하고 그러면 그들을 다시 뭐 돈을 줘서든 다시 자기 고향으로 다 돌려보내고 예루살렘에 그 많이 지었던 신당들 우상숭배들 다 정리하고 해야 되는데 안 하는 거예요, 절대로. 그러니까 이 축복이 뭐냐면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 회개하고 하는 사람과 계속 자기 고집 피우고 가는 사람의 차이점이에요. 예, 요한복음 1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만찬을 하실 때에 그날 저녁에 유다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13절 2절에 보면 유다의 마음속에 사단 마귀가 예수 그리스도를 팔 생각을 집어넣었더라. 벌써 사단 마귀가 생각을 집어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유다는 벌써 뭐예요? 죄를 짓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성찬식에 발을 다 씻겨주시고 성찬식을 하시면서 우리 주님께서 하신 여기 있는 너희들 중에 한 명이 나를 팔리라. 예수님께서 유다 너 나 파는 거 내가 알고 있어. 예수님 벌써 유다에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제자들이 돌아가면서 한마디씩 합니다. 주님, 내가 예수 주님 팝니까? 내가 팝니까? 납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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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가 마지막 12번째 유다에게 돌아왔습니다. 유다가 말합니다. 주님, 내가 팝니까? 주님 말씀하, 네가 말하였느니라. 그래도 베드로가, 이 유다가요, 회개하지 않아요. 그런데 네가 말하였느니라, 이 말이 제자들은 유다가 판다고 생각하지 아니하고 유다가 돈깨를 맡고 있으니까 지금 여기 성찬식하고 떡하고 이런 거 만들고 이렇게 팔고 이렇게 유월절 식사하고 있으니까 이 떡을 더 사오라 그러는 줄 알았다. 이 제자들이 잘못 생각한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제자들은 묻는 거예요. 뭐라고 묻냐면 또 몰라요. 제자들이 몰라가지고 주님, 누구 여기에 12명 중에 누가 주님 팝니까? 누가 팝니까? 이걸 얘기하지 못해가지고 베드로가 사도 요한한테, 예수님 품에 있는 사도 요한한테 야, 너가 물어봐 빨리. 예수님한테 너가 말해봐. 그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사도 요한이 예수님한테 물어요. 주님, 누가 팝니까? 그랬더니 나와 함께 떡에 손을 대는 자니라 하고 손에서 떡을 떼어서 그에게 줍니다. 그래도 유다가 회개하지 않아요. 세 번에 걸쳐서. 그리고 유다는 바깥으로 나갑니다. 그랬더니 사단 마귀가 그에게 들어가 버립니다. 첫째는 예수님을 팔 생각을 집어넣고 마지막에는 사단이 그에게 쑥 들어와서 끝나버립니다. 그 과정은 뭐냐면 회개를 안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를 했어야 되는데 회개하면 정리가 되어졌을 텐데 회개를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본 말씀은 우리가 기억할 것은 두 가지를 꼭 기억할 수 있는 축복의 우리 성도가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첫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여기에 나오는 아히야 선지자 이름도 없고 유명세도 없고 보잘것없는 아히야 선지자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기 옷을 찢어가면서 새 옷을 찢어가면서 그 메시지를 전해줬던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오늘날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종들을 통하여 주시는 말씀들이 우리 개인 개인에게 그대로 이루어져요. 그래서 그 말씀을 귀담아 듣고 말씀을 붙잡고 달려갈 줄 아는 우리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회개를 잘 할 수 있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한 경우가 참 많습니다. 솔로몬이 아히야의 선지자의 말을 무시하고 그리고는 뭐 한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되는데 무릎 꿇지 아니하고 여로보암을 죽이려고 해요. 하나님은 그에게 10지파를 주겠다 그랬던 그 사람, 이 여로보암을 죽이려고 해요. 회개는 안 하고. 사울도 회개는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그랬잖아요. 선지자 사무엘을 통해서 너 하나님을 버려서 또 하나님도 너를 버려가지고 그 왕위를 취하여서 네 종 다윗에게 주겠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다윗을 죽이려고 그래요. 사울이 회개를 해야 되는데 회개는 안 하고 다윗을 7년 동안 쫓아다니며 3,000명의 군사를 끌고 7년 동안 죽이려고 그래요. 오늘 이 솔로몬도 똑같이 사울하고 똑같이 여로보암을 죽이려고 해요. 막 미워한단 말이에요. 자기 잘못을 모르고 막 미워해요. 이 회개를 해야 되는데 회개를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 하나님 말씀을 꼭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고 그 말씀 붙잡고 살고, 두 번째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 말씀을 많이 무시한 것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회개하고 돌이킬 줄 아는 우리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와 도우심과 축복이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에게 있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삶 속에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축복의 성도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사울이 하나님을 버리고 곁길로 갔고, 또 하나님의 엄청난 지혜를 받고 복을 받았던 솔로몬도 결국은 잘못된 길로 걸어가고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고 회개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서 버림당함을 보게 됩니다. 선지자 아히야의 선지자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어졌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경건해지게 도와주옵시고, 하나님 말씀 귀담아 듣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쫓아가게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통하여 다시 한번 음성 들려주셔서 하나님 말씀 어긴 것이 기억나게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이 무엇인지 기록하고 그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구원의 역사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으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